꺼내 주셔야지 또 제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꺼내야지.
자, 짐을 응시 실어 나르면서 촬영을 동시다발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꺼내셨나요? 아유, 많이들 잡으세요. 일로 오십시오. 일로 오십시오. 우와, 대박. 우리 아버님이 우와, 초대박.
아니, 저는 안 찍어도 되고요.
이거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야, 이건 꺼내면 안 돼요. 꺼내면 큰일 납니다. 혼남 이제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해나.
저는 안 찍어도 되고요.
얘는 안 찍어도 되고. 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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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야, 얘 배 터져 죽겠다. <laughs> 야, 너 거기 있어. 자, 조사님 이렇게 해서 한번 재볼게요. 야, 조사님 훌륭합니다. 아주 조건가. 자, 삶의 의지와 열정이 대단합니다. 자, 이 끝에 잡았고 35.5, 35.5 월척. 자, 이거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얘를 이렇게 이 통째로 들게면 35.5. <laughs> 얘도 얘 딱 31.
딱 30분.
자, 31. 조사님, 요번에는 이걸 통째로 잠깐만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촬영을 하겠습니다. 저도 도와드릴게. 우와.
아니, 저는 찍지 말고요.
자, 너무 찍지 말고 요거만. 자, 훌륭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하셨습니다. 어머님, 이야, 대단하신 거 봤죠? 자, 훌륭하셨습니다. 우리 아버님 그 대략 몇 시에 낚았죠? 붕어는? 네.
붕어는 어제 9시 이전. 네.
9시 이전 둘 다. 예, 잉어는 <laughs> 몇 시에 낚으셨어요?
이거는 아침 4시, 4시 반.
4시 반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얘 어떻게 낚았어요? 힘이 뭐 낚싯대 안 부러졌어요?
앞으로 3.1칸 갖고 잘 잡았어요.
아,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셨습니다.